네, 계속해서 지난 육 일에는 플로리다주 해군기지에서 또 다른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해 당시 열한 명의 사망자가 나왔던 소식 업데이트해드릴까 합니다. 자, 그런데 총격범인 사우디아라비아 장교 알샴라니 소위가 미국에 도착하기 전인 이천십오 년부터 이슬람 근본주의에 빠져 있었다라는 업데이트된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현재 국방부는 이번 사건과 관련해 사우디에서 온 군사교육생들의 훈련 또한 모두 중단시켰습니다. 네, 미 해군기지 총기 난사범 알샴라니 소위가 사용했던 것으로 추정되는 트위터 계정에서 자, 그가 이슬람주의자로 분류되는 네 명의 종교 지도자가 전파한 사상에 매우 심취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다만 알샴라니가 자신의 트위터 계정을 개설했을 당시 이름의 일부만 사용하고 사진이나 또는 인물 정보 등을 넣지 않아 알샴라니가 온라인 성명서를 공개하기 전까지 그의 극단주의적 성향은 노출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 그는 총기 난사를 저지르기 전 미국이 무슬림을 상대로 범죄를 저지르고 있다는 성명서를 올린 것입니다. 자, 그 이후 지난 육 일 해군 공군기지에서 훈련 도중 총기를 난사해 세 명이 사망하고 여덟 명이 부상을 입었으며 그는 경찰에 의해 사살됐습니다. 현재 연방수사국 에프비아이가 테러 사건으로 이 사건을 규정하고 수사를 확대한 가운데 사우디 정부도 이번 범행의 동기를 규명하기 위해 미국과 동맹국들 간의 조사에 적극 협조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미 국방부는 이번 총격 사건 이후 플로리다 세 개 기지에 위치한 약 팔백여 명에 대한 사우디군 훈련생들에 대한 비행 교육을 전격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